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021년 12월 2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시작하겠습니다. 오미크론 변이와 연방준비제도의 인플레이션 대응 가능성에 위축됐던 증시가 반등했다. 2일 미 경제방송 CNBC에 따르면 이날 뉴욕증권거래소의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전날보다 617.75포인트 상승한 34,639.79의 거래를 마쳤다. 스탠더드앤드푸어스 500은 64.06포인트 오른 4,577.10, 나스닥은 127.27포인트 뛴 15,381.32에 마감했다. 이날 항공과 카지노, 에너지 관련 주가 상승세로 돌아섰다. 델타항공을 비롯해 MGM 리조트 등이 큰 폭으로 올랐다. 노르웨이안 크루즈 라인도 7.70% 급등했다. 이날 백악관은 미국 입국자들을 대상으로 출발 24시간 전에 코로나 검사를 받도록 관련 규정을 강화했다. 또 최근 뉴욕시를 다녀온 미네소타 주민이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에서 오미크론 변이 발견으로 주가가 하락한 이후 세계보건기구에서 백신을 통해 여전히 오미크론에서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한데 시장이 주목했다고 상승 배경을 분석했다. 오미크론 환자가 늘고 있지만 대응책도 여전히 있다는 얘기다. 다만 변동성은 당분간 지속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로이 홀츠그룹의 수석 투자 전략가 짐 폴스는 주가가 반등한 것은 좋지만 투자자들이 이것에 큰 의미를 둬야 할지는 모르겠다며 최악의 우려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했다. 오미크론에 관한 보다 정확한 정보가 나올 때까지는 변동성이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국제유가는 석유수출국기구 플러스의 기존 증산 규모 유지 방침에 상승했다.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의 1월물 서부텍사스산원유 가격은 전장 대비 0.93달러 오른 배럴당 66.50달러의 거래를 마감했다. OPEC 플러스는 이날 회의에서 하루 40만 배럴이라는 지금의 증산 규모를 1월에도 유지하기로 했다. 이상으로 2021년 12월 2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마치겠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